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K-Dash입니다. 이번 마블 퓨처 파이트 이 마블 <clears throat> 자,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K-Dash입니다. 이번 마블 퓨처 파이트 이번 영상은 신 유니폼 헐크 아마데우스조 신 유니폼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얼마 전에 마블나우 업데이트로 인해서 유니폼 5종이 새로 추가가 됐죠. 그 중에 하나인데 요 아마데우스 조의 몬스터 언리쉬드 이 신유니폼을 일단은 보면은 유니폼 착용 효과는 슈퍼아머 있고요. 모든 방어력 20% 상승해 있고 스킬이 변경이 3개가 됐어요. 요거 1성 스킬이랑 이 3성 스킬 그리고 6성 스킬. 가장 크게 변한 게 요건데 요거로 인해서 공뻥이랑 방어력 뻥이 많이 돼요. 보면은 근데 이거를 제가 처음에 모르고 강화도 제대로 안 해놓고 영상을 찍어가지고 지금 다시 찍는 건데, 보면은 요거가 강화를 해야 됩니다. 이거는 스킬 레벨을 6까지 올리셔야 돼요. 그래야지 모든 공격력 40% 이게 이렇게 되기 때문에 요거는 강화를 필수로 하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저는 이소셋이 이거를 나도 그루트다 요거를 해놨고요. 장비 강화는 다 풀강으로 해놨습니다. 풀강으로 해놨지만 지금 쿨감이 다 안 돼 있어가지고, 자, 일단은 스토리부터 돌아볼게요. 스토리를 얘가 티어 1이기 때문에 스토리를 일단은 11-1, 11-1 이게 또 될지는 모르겠는데 11-1을 돌아볼 거고, 팀 효과로 시간 가보. 요걸로 해놔야겠네. 토르랑 로키 스킬 재사용 시간을 max로 맞춰놓기 위해서 이렇게 팀 효과를 이렇게 했어요. 그럼 자, 가보죠. 자사가 안 될 것 같은데 그래도 테스트 겸해서 해봅니다. 왜냐면은 챕터 11부터는 이 쫄들도 2tier이기 때문에 <laughs> 1tier로 어느 정도 돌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진짜 그 캐릭은 가캐리기 때문에 일단은 테스트는 해봐야죠. 쫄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 잡네요. 잡는 것 같은데?
이거 내가 이거를 6번 육성 스킬 강화를 해주기 전에는 생각보다 실망스러워가지고 별로다라고 말을 했었는데 강화를 해놓고 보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또 모르죠. 저 레드헐크는 가장 진짜 만족스러웠었거든요. 근데 얘는 모르겠어. 아직은 모르겠어. 야, 이거 못 잡을 것 같은데, 이거. 야, 데미지가 안 나온다. 야, 근데 방어력이 확실히 올라가긴 올라갔나봐. 야, 6번 스킬 안 쓰냐, 이 새끼. 육성 스킬 안 쓰는데? 야, 육성 스킬을 좀 써! 육성 스킬 좀 쓰자! 자, 이거 보니까 안 되는 걸로. 안 되네요. 역시나 힘드네요. 자, 11-1 자사를 돌아봤는데 안 됩니다. 결론은 안 돼요. 아무래도 챕터 11부터는 티어 2를 위한 그런 챕터라서 좀 힘든 것도 있는데, 그래도 도는 거 보니까 확실히 요거 유니폼을 입으니까 몸은 진짜 단단해진 것 같아요. 데미지가 생각보다 진짜 안 들어오더라고. 그러니까 얘가 티어 2 올려주면은 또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유니폼을 입어도 챕터 11은 자사, 특히나 자사는 무리인 걸로. 그리고 다음으로 특수 임무를 제가 지금 이미 돌아가지고 에픽, 난이도 비슷한 에픽으로 돌게요. 에픽의 회상으로 돌게요. 난이도가 이거 특수 임무랑 에픽이랑 10-8? 스토리 10-8이 난이도가 다 고만고만한 것 같으니까. 이렇게 해서 돌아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깨긴 깰 텐데 이거를 몇 초에 깨느냐, 그게 관건이겠어요. 제가 닥터 스트레인지로 보통 요거 내 특수임무를 30초 후반대로 돌거든. 닥터 스트레인지가 물론 강한 영웅이긴 하지만 자세가 그렇게 빠른 영웅은 아니라서, 그래도 얼마나 돌지?
이거를 내가 물공 리더 달고 아마데우스조 테스트 해봤을 때 생각보다 빨라가지고 놀랐거든? 물공 리더 달고 테스트 했을 때가 제가 깜짝 놀란 게 30초, 30초, 34초 나왔던가 그랬었어요. 근데 이거 물공 리더 안 달고 그냥 자살하는 느낌에 있어서는 어떨지. 아이씨, 뭐야 얘. 아, 기절이 두 번 걸려가지고. 아, 이거 좀 걸렸겠는데? 몇 초? 아, 야, 이씨, 생각보다 오래 걸렸는데? 아, 이게 특임이랑 특수임무랑 회상임무랑 난이도가 좀 다른가요? 다른가? 야, 근데 웃긴 게, 내가 레드헐크로 53초 걸렸던 것 같거든? 근데 mastery도 제대로 안 된 레드헐크 가지고? 어디 갔냐? 레드헐크 지금 mastery 이성 mastery밖에 안 돼있죠? 이거 내가 레드헐크로 53초 걸렸던 건데 이거 아마데우스 51초가 걸려? 어허, 아마데우스조 이거 안 되겠네 이거. 아, 이거 좋은데 좋은데 안 좋은 거, 안 좋은데? 자, 월드보스 돌아볼게요. 오늘이 에보니모인데, 에보니모를 자사 굳이 얘가 리더가 아니어도 되잖아. 이거는 생각해보니까 요거랑 윈터솔저랑 이렇게 해서 스킬 재사용 시간 요거 있잖아요. 윈터솔저가 물공 리더라서 딱이네요. 이렇게 해놓고 갈게요. 갑시다. 자, 오케이. 야이씨, 뭐하냐. 호. 야이씨. 자, 2페이지. 2페이지 갖고. 오, 회피, 회피. 야, 이거 못 깨겠네. 못 깨겠네요. 아, 못 깨네. 자, 아마데우스조 다음으로, 월드보스 해보죠. 아, 얘도, 아, 시그림도 딜이 좋아서 그렇게 쩌리는 아닌데, 저는 평소에 시그림을 쓰지 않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들고 갈게요. 야, 어디 갔어? 오케이.
야, 근데 모르겠다. 됐다. 과연? 아, 프록시마. 프록시마 이길 수가 없죠. 프록시마 이길 수가 없어. 아, 야, 내가 꼴등이네. 근데, 아, 이 사람이 프록시마고 이 사람이 옐로우 자켓인가 그랬을 거예요. 둘 다 진짜 폭딜캐라 가지고 어떻게 할 수는 없었는데 <laughs> 이거는 그래, 뭐 폭딜캐, 대표적인 폭딜캐니까 얘네들을 이길 수는 없었겠죠. 야, 이걸로는 성능 테스트가 정확하게 안 된다. 자, 다음으로 마지막으로 섀도우랜드를 한번 돌아볼게요. 섀도우랜드 일단 1층이긴 한데 1층에서 어느 정도의 활약을 하느냐에 따라서 다음 층도 그게 결정이 될 수 있으니까. 자, 솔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마데우스죠. 이거 씨, 섀도우랜드도 안 되면 이거 완전 진짜 내가 될 거야. 근데 이거 기절기를 잘 써서 기절기랑 그러니까 씨씨기를 잘 쓰는 게 중요한 것 같은데, 아, 이거 씨, 야, 애 개미맨 저거 씨. 그러니까 기절기를 잘 써야 돼. 오케이, 기절기. 안 돼! 오, 잠깐. 될 것 같은데?
아, 됐네요. 됐어, 됐어. 됐네요. 됐어, 됐어. 됐네요. 자, 이렇게 해서 보니까 섀도우랜드 1층 정도는 아마데우스 조가 클리어를 하네요. 이게 유니폼이 없었을 때는 섀도우랜드 솔클을 생각도 못했었는데 유니폼을 입고 나서 그래도 섀도우랜드는 한 층은 담당을 한다. 이게 저층이긴 하지만 이게 보니까 고층 솔클은 좀 힘들 거라고 생각이 돼요. 솔클은 좀 힘들 거라고 생각이 되고, 그리고 얘가 애초에 컨셉이 회피 어느 정도 회피 캐릭터 컨셉으로 나와가지고 이 컨셉에 맞게 회피를 75% max까지 맞춰주면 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현재로서는 유니폼을 단다고 해서 그렇게 막 이렇게 좋아지거나 그러진 않고 그냥 단순하게 섀도우랜드 한 층 정도 담당을 할 수는 있겠다. 요 정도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일단 결론은 아마데우스 조가 유니폼을 입기 전보다는 훨씬 좋아졌다. 하지만은 그게 다른 오피캐들처럼 진짜 확 날아오른 건 아니고 그냥 어느 정도 평타? 그 정도의 느낌이네요. 제가 보기에는 그래요. 이거를 아마데우스 조가 회피 컨셉이 있어가지고 회피를 진짜 max로 75%까지 맞춰주면 어떨지는 또 모르겠는데 생각처럼 막 좋은 건 아니고요. 혹시라도 얘가 유니폼 사면은 확 달라질 거를 기대하시면서 산다고 하면은 조금 저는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진 않네요. 왜냐면은 얘보다도 진짜 좋은 캐릭이 엄청 많기 때문에 그냥 얘가 애정캐라면은 산 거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얘 말고도 다른 키울 캐릭이 많으니까 그냥 애정캐가 아니시라면은 그다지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네요. 그냥 적당히 섀도우랜드, 이거 유니폼을 사주면은 섀도우랜드 한 층 솔플은 가능하다. 요 정도가 되겠네요. 요 정도로 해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